이번 영상은 코끼리의 키읔입니다. 이번 스티치는 휘티어 스티치를 먼저 두르고 아웃라인을 두른 후 코끼리의 라인 백 스티치를 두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휘티어 실부터 준비할게요. 휘티어 스티치는 스티치샘플러 영상에 소개가 되어 있지 않아서 제가 리을 영상에 소개를 해두었어요. 다시 한번 보자면 먼저 이쪽 라인이 1번이었고요. 이쪽이 두 번째 라인이에요. V가 완성이 되고 V의 깊이만큼 내려오셔서 V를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. 이 실을 여기를 통과하는 거죠. 오른손잡이이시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통과시키시면 됩니다. 이렇게 통과시키면 고리가 하나 만들어져요. 그 다음 휘티어는 여기 라인에서 시작 나오셔야죠. 이쪽 라인에서 V라인 하나 만들어 주시고 오른쪽에서 V라인 만들어서 이렇게 V가 완성이 되어요. 그리고 이 V의 깊이만큼 가운데서 나와서 이번에는 V와 이 고리를 같이 걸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진행됩니다. 그럼 키읔의 휘티어 스티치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휘티어 스티치를 다 놓으셨다면 아우트라인 순서인데요. 포트폴리오에 있는 실 번호는 이 색깔의 실 번호고요. 이 색은 제가 샘플로 만들어 둔 아이고요. 그러면 아우트라인 실 준비해서 놓아 볼게요. 오른손으로 놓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아우트라인 스티치가 완성이 되었고요. 이제 백 스티치를 놓아 볼게요. 코끼리 라인을 두고 삥 둘르시면 돼요.
앞전 영상을 보니까 제가 촬영을 너무 아래쪽에 두고 촬영을 했더라고요. 이렇게 너무 이렇게. 그래서 보시기에 조금 불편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먼저 사과 말씀드리고요. 그래서 생각한 게 고정식 수틀을 두고 촬영해 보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수강생분이 있어서, 물론 고정식으로 두고 하면 저도 양손으로 이제 수를 놓고 하니까 속도도 빨라지고 또 수강생분들이 보시기에도 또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편하실 거예요. 더 안 움직이고. 그런데 실제 수를 두시는 분들 중에 고정식 수틀 사용하시는 분보다는 이렇게 저처럼 잡고 하는 수틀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서 그분들한테 바늘 다루는 법, 그리고 이 실을 다루는 방법, 그것을 보여드리고 싶거든요. 근데 고정식 수틀에서는 그걸 보여드릴 수가 없죠. 이렇게 실제 우리 수를 놓을 때는 이렇게 뜨잖아요. 근데 이것도 한 동작으로 이렇게 뜨는데 고정식에서는 이렇게 넣었다가 뺐다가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게 되거든요. 물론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체로 실제 수놓는 모습하고는 좀 다르게 이제 촬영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잡고 쓰는 수틀을 그대로 사용할게요. 대신 제가 조금 더 집중해서 촬영이 잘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수를 놓는 방법을 익히는 게 첫 번째는 중요하죠. 무슨 스티치인지 알아야 되니까. 방법을 익히셨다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생님들의 영상을 보실 때도 그 선생님들이 실을 어떻게 다루는지, 바늘을 어떻게 잡고 실을 어떻게 다루는지 잘 보시면 훨씬 실력이 빨리 느실 거예요.
실력이 늘면 속도도 빨라지고 놓는 수도 더 예뻐지고요. 이렇게 백스티치를 놓고 그 다음 실 준비해서 이제 만날게요. 백스티치를 진행하시다가 여기 코 부분에 스트레이트 스티치가 있어요. 그러면 실 색상이 같으니까 굳이 백스티치를 다 하지 않아도 이렇게 중간중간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놓고 진행하셔도 돼요. 이렇게 여기 라인은 안 그려져 있지만 하나 더 한번 놓아 볼까요? 이렇게 놓으시고 다시 스트레이트 스티치 다 하셨으면 백스티치 이어서 갈게요. 그 다음에 귀 부분도 백스티치입니다. 여기는 바늘 뜨기가 조금 힘드니까 바늘을 넣었다가 뺄게요. 여러분도 바늘 뜨기가 힘드실 때는 또 혹시나 옆에 이런 실들을 건드릴 것 같으면은 바늘을 뜨지 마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 옆에 실 걸리겠죠. 그래서 저도 이때는 바늘을 넣었다가 빼주고 이렇게 따로 동작으로도 한답니다. 그리고 여기 눈을 보시면 눈 또 백스티치를 먼저 한번 둘러줬어요. 근데 여기 이 부분도 너무 좁으니까 넣었다 뺐다 동작으로 해줄게요.
눈을 놓아줄게요. 눈은 새틴 스티치로 놓아주겠습니다. 그래서 새틴으로 절반 정도만 덮어줄게요. 자, 이렇게 코끼리의 키우기 완성이 되었답니다. 감사합니다.